아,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도 정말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 다양한 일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만든 영상이 흥하면서 구독자 수가 확 늘어나기도 했지만 아, 그 영상 때문에 몰래 유튜브를 하고 있었던 거를 친구들에게 들키기도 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이름으로 불리지 않습니다. 닉네임으로 불리기 시작했죠. 네, 이렇게 제게는 어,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조금 궁금하네요. 제 유튜브 채널을 쭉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작년보다 더 열심히 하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이 변함없는 사랑을 보내주셔서 작년보다 성적이 더 좋게 나왔더라고요. 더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채널 기조는 예전부터 바뀌질 않아서 최신 게임들을 막 다루는 사람은 여전히 아닙니다만 그래도 올 한 해 나름 이제 게임들을 여러 다뤘기 때문에 올해 최고의 게임 다섯 개를 제 맘대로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오 등으로 뽑고 싶은 게임은 바로바로 유에프오 오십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게임 개발자들이 모여서 만든 게임으로 레트로 시절 게임기를 이천이십사 년 스타일로 재해석한 게임이죠. 안에는 정말 정말 다양한 게임들이 존재합니다. 스네이크 게임을 변형한 매직 가든, 가시를 피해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벨그래스, 물개를 최대한 멀리 날려보내야 되는 왈도프의 여행, 부딪히지 않고 배달을 완료해야 되는 어니언 딜리버리, 이런 것들이 있다고 이미 소개드렸었죠. 이거를 단순히 이식만 하는 거였으면 흥미롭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느낌만, 예, 느낌만 대충 옮겨냈다는 말이죠. 그러나 이 게임은 단순히 느낌만 대충 살리는 게 아니라 별개의 게임들을 합쳐놓은 것에 가까웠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퀄리티가 정말 대단했죠. 너무나도 재밌게 즐겼기 때문에 따로 영상도 제작했었습니다. 락 온 아일랜드를 통해서 타워 디펜스의 매력을 알았죠. 여러분도 이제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게임입니다. 화려한 기술력으로 만든 게임이 아니라 어? 오이나 될 정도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이런 거를 깔끔하게 하려면은 백 퍼센트의 애정이 필요하고 또 이제 그만큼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이 겉보기엔 순수해 보이지만 굉장히 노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오 등으로 뽑고 싶어요. 사 등은 올 초를 이제 화끈하게 불태웠던 게임이죠. 헬다이버즈 이 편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한 줄로 줄이자면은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그토록 원해왔던 피브이 게임. 머리를 비우면서 나쁜 괴물들과 로봇들을 박살내고 그 사이에서 전우애도 느끼고 화약 냄새도 맡다 보면은 뭔가 뽕이 차오르는 느낌이 마구마구 치솟습니다. 그러면서도 파고드는 요소가 많았죠. 리듬 게임을 연상시키는 시스템을 통해서 각종 필살기스러운 물건들을 사용해야 되며 흔해 빠진 적들 사이에 엘리트형 적들이 존재하고 그들의 약점이 분명하게 존재하는 등 몰입할 만한 게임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분명 뻔한 게임인데 그 뻔한 걸 아무도 못했었거든요. 모두가 그걸 원하는데 누군가 만들겠거니 하면서 미뤘던 거를 드디어 이 게임이 해내줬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서버 문제와 얽힌 다양한 일들 때문에 정말 많은 일들을 겪은 게임이지만 게임 하나만 두고 보자면 정말 재밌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게임들을 보면 항상 아쉬운 게 정상화되고 나서 게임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해도 초창기에 그 날것에 대한 환상과 신남 그런 것들은 어느새 사라져 있었죠. 아, 그게 정말로 아쉽습니다. 그냥 아무 탈 없이 순항했었더라면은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순수하게 즐길 텐데 말이죠. 삼 등은 하데스 이 편으로 정해졌습니다. 아직 얼리 액세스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양의 분량도 챙겨줬을 뿐더러 일 편에서 본인들이 잘했던 것을 한 번 더 갈고 닦았습니다. sophomore 징크스라는 게 항상 있곤 하죠. 일 편이 대박을 친 게임들은 그 이후에 이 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다가 졸작으로 내는 게 허다하기 때문에 이런 징크스가 존재하는 거죠. 하데스도 분명 그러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그마한 회사에서 낸 신작 게임치고는 굉장히 큰 상업적 성공을 이룬 데다가 평론가들에게도 환호성을 자아내는 데 성공했거든요. 대중문화 매체는 평균적으로 이런 기조가 있습니다. 대중에게서 성공하면은 평론가들이 혹평을 하고요. 평론가에게서 성공하면은 대중이 혹평하곤 하죠. 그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줄타기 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데스 일 편은 줄타기는커녕 줄 위에서 자전거를 탔죠. 그래서 모두가 박수를 치면서 환호했었고요. 이 편도 그와 구조가 똑같습니다. 하데스 이 편이 왜 더 좋아진 게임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놨으니까 찾아보시면은 아, 이래서 고평가를 받는 게임이구나 하면서 이해하시기 쉬우실 겁니다. 단순하게 요약하자면은 로그라이트 장르를 재해석해서 그래요. 장르 문법을 가져와서 원하는 대로 녹이면서도 장르 자체를 훼손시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거리를 좋아하는 대중들마저 사로잡았죠. 여전히 문제는 있는 게임입니다. 했던 조합을 강화시키는 것에 특화된 게임답게 하나의 스타일이 정립되고 해금되기 시작했다면 다른 스타일을 플레이하기 힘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만 그게 플레이 경험을 해칠 정도는 아니라서 괜찮긴 합니다. 만 뭐 이제 앞으로 뭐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를 봐야겠죠. 이 등은 얼마 전에 올렸던 게임이죠. 발라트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생방송을 진행하던 도중에는 별 감흥 없이 그래야 뭐 재밌네요 하면서 끝냈었다가 갑자기 하고 싶어져서 키고 미친듯이 달렸던 게임입니다. 포커로 덱 빌딩을 하고 적들을 물리치는 단순한 게임이지만 그 단순함이 극대화될 때 얼마나 강력해지는가, 그거를 몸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극도의 도파민과 재미만을 추구한 게임인데요. 이거를 하다가 좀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야, 게임치고는 너무 재밌는 거 아니냐? 조금 적당히 재밌고 시사하는 바가 좀 있어야지 했는데 돌아보니까 요즘의 게임들, 예, 요즘에 스토리 있는 게임들에 너무 익숙해졌나 봐요. 원래 게임은 이런 것들이었죠. 지옥에 가서 악마들 쏴제끼고 즐기기, 뭐 핀볼 굴리면서 고득점하기, 그냥 거기서 즐거움을 느끼면은 그게 게임이고 충분한 거였어요. 발라트로는 참 발칙한 게임입니다.
다들 그래도 적정선의 재미를 추구했었는데 이 친구는 선을 한참 뛰어넘은 재미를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질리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사실 조커를 거의 다 해금했거든요. 야, 백오십 개밖에 안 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한 삼백 개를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늘려줬으면은 일 등으로 뽑았을 텐데 말이죠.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등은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입니다. 네, 알아요. 솔직히 일 등으로 넣기는 좀 애매한 거. 근데 제가 팬심으로 집어넣은 것도 좀 있긴 한데요. 제 평가 기준에서는 오래된 시리즈가 신작을 내면 낼수록 굉장히 가산점이 올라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삼십 년이 넘게 이어지고 있는 프랜차이즈 게임이 굴레 내에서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게 매우 좋았습니다. 물론 그 시도가 쓰리디 시리즈에서 빌려온 것이라고는 해도 투디 시리즈가 계속해서 벽에 막힌 상태로 있으면서 해답을 내놓지 못했었거든요. 이번 게임도 완벽한 해답이 되지는 못합니다만 다음 답변을 내놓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이 다음에는 더 기발한 걸 내놓겠죠? 젤다가 주인공이 되는 시스템도 좋았을 뿐더러 그로 인한 셀프 패러디 요소도 상당히 많았고 지금까지의 팬들에게 기쁨을 줄 만한 요소들도 많았습니다. 예전에 영상들에서 소개드렸죠? 예전 시리즈에서 등장했던 건물들 같은 게 주르륵 등장한다고. 일 편부터 지금까지 모든 게임에서 등장했던 것들이 차례로 등장하면서 결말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사이에서 새로운 인물을 만나고 그 인물이 학습을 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그만큼 깊습니다. 남의 감정을 배워서 익히던 인물이 자신의 감정을 처음으로 마주하면서 젤다에게 고맙다라고 말하는 장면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뻔하디 뻔한 스토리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뻔하디 뻔한 젤다의 전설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쭉 달리면서 든 생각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제작진이 고심한 게 느껴졌거든요. 젤다의 전설 시리즈를 익히 아는 거는 팬들뿐만이 아니라 그 게임을 제작하는 장본인들이겠죠. 그들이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 고민한 게 드러납니다. 기존 시리즈에서 가져올 건 가져오고 다른 시리즈에서 가져올 거 가져온 다음에 있지 이거 어쩔 수 없어 하면서 내놓은 것들은 다분히 자기적이지만 인상 깊습니다. 정말 개인적인 서술을 덧붙이자면은 저는 이제 progressive 음악을 되게 많이 듣는 편입니다. 러쉬, 뭐 반덴플라스, 심포니 X, 드림 시어터, 페리페리 등등 뭐 그런 밴드들의 음악은 후기로 가면 갈수록 어렵습니다. 젠트 스타일을 장착한 밴드들이라면서 더욱 그렇죠. 현학적이고 깊고 혼란스러운 것들 사이에서 뭔가를 추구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따라하기도 어려운 노트들의 향연. 가끔은 너무 깊고 지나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Sumerian 스타일이면 더욱 그렇죠. 그런 progressive를 듣다가 예전 것들로 돌아가면은 노트가 굉장히 단순한데 빠져드는 느낌을 줍니다. 예스나 핑크 플로이드가 특히 그렇죠. 분명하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명확했기 때문에 그 메시지를 표현할 최소한의 수단들만 사용했었습니다. 이번 지혜의 투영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래된 시리즈에도 새로운 유입들이 오게 만들겠다. 최신식으로 만드는 게 목표고 올드 팬들에게는 감동을 주는 게 목표다. 게임 문화의 성과나 그런 건 필요 없다. 뭐 이런 게 확 느껴졌었답니다. 저는 그거를 온전하게 전달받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도전에 박수를 보내면서 이 게임을 개인적인 일 위로 뽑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즐긴 게임들 중 다섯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원래는 예전처럼 별로였던 게임, 뭐 아쉬운 게임 다섯 개도 뽑아보고 싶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미 모두가 아는 사실을 굳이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누군가는 그 게임을 좋아할 테니까 뭐 안 좋은 얘기를 하면은 상처만 더 입잖아요. 그런 게임들은 제 마음속에만 묻어두도록 하고 그 게임들이 좋은 사후 지원을 통해서 좋은 게임들로 거듭나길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떠셨나요? 올해는 이제 전반적으로 좋은 게임들이 많았지만 그만큼 실망스러운 게임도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는 무슨 올스타급 게임들이 쏟아지면서 이 게임 하랴 저 게임 하랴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아니어서 아쉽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인 퀄리티는 유지됐지만 역대 최고라고 하는 친구들의 반열에 들어가기에는 그 어떤 것도 뽑기는 조금 어려운 네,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리스트가 조금 뻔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원래는 이거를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내놓으려고 했는데 크리스마스 때는 또 다른 특집으로 준비해서 아예 추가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올리게 되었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다고요? 그야말로 영광입니다. 기쁘네요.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기쁜 마음으로 물러가도 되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